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T Plus A 제일 상위 라인업이죠. HV 시리즈를 해부해보고 있습니다. 쭉 다. 그게 왜 그러냐면 소리샵 내에 있는 제품 중에서도 다른 제품하고 제일 비슷하지도 않은 차별화된 독일 제품이긴 하지만 타 독일 옆에 있는 버메스터하고도 좀 다르고 다른 회사들 제품하고는 또 더 다르고 어, 상당히 이 회사만의 고유 특징이 있는데 이 제품을 좀 어, 뭐가 그렇게 다르고 왜 플래그십이고 왜 가격이 한 이, 삼천만 원대 올라가는지 이걸 좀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왜 그 가격이 되는지에 대한 그런 가치 있잖아요. 이 제품을 그럼 간단히 말해서 왜 이 제품이 좋은지, 왜 사야 되는지 이런 얘기입니다. 어, 전 시간에 HV 라인업 이제 세 번째 시간 파워앰프 에이 삼천 HV, 그 다음에 프리앰프 피 삼천백 HV, 그에 이어서 이제 오늘 MP 삼천백 HV 뮤직 플레이어란 말이죠. 앞에 엠피는 이 세 제품을 쭉 공통적으로 HV 라인업에 이제 공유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자, power supply를 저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좌우측에 따로 쓴다. 마치 좌우 monoblock 앰프, 좌우 완전히 전원부가 두 개로 나눠져 있는 앰프에 전원 inlet을 꽂듯이 양쪽에 두 개가 있어요. 근데 하나만 꽂으면 전원이 안 들어와요. 원래 monoblock 하나, 하나만 꽂아도 소리가 한쪽 채널은 전원이 들어와야 정상인데 이 제품은 왜 그렇게 돼 있냐면 하나는 아날로그, 하나는 저 디지털 전원이기 때문에 그래요. 뒤쪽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섀시가 전체가 다 그 그냥 통 알루미늄을, 항공기 등급 알루미늄을 안을 깎아서 만들어. 그게 왜 그러냐면 진동 자체를 노이즈 원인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위 양쪽 면을 세우고 앞면 세우고 위아래를 이렇게 덮으면 그 경계면들이 생기면 거기서 진동이 생기고 거기서 노이즈가 시작이 된다라고 보는 게 이제 이분들이 이제 사십오 년째 들어가는 T 플러스 A의 생각인 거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셋 다 좌우가 monoblock. 오늘 뭐 뮤직 플레이어도 마찬가지. 좌우가 monoblock인데다가 그 dual mono 구성이고 풀 밸런스 구성으로 되어 있는 monoblock, 좌우 monoblock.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아날로그와 디지털은 전원부가 분리되어 있고 그런 것들이 공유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공통적으로 뒤에 보는 HV, high voltage 이 고전압, 그러니까 잠시 이제 환기를 해보면 앞에 파워앰프 때랑 프리앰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분들은 잠시 환기해보면 그 처음에 칠십팔 년에 회사를 만들었지만 그 처음엔 스피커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일반 solid 앰프들의 일반 스펙 제품들을 그것도 독일식 약간 그 브라운, 디터 람스 같은 사람이 디자인한 듯한 쭉 그 도트식으로 되어 있는 버튼이 있는, 아주 저는 개인적으로 그 디자인을 되게 좋아해요. 지금 R 시리즈들이 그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받았거든요. 그런 디자인 제품들을 주로 만들었다가 이천 년 초반에 제가 본 거니까 한 이제 구십 년대 후반에 이제 제작이 들어갔겠죠. 그게 진공관 앰프 시리즈였어요. V 시리즈. 그래서 브이텐이 그 약간 흥미를 섞어서 얘기하면 미국을 강타했죠. 스테레오파일의 표지가 나오면서 A 클래스에 올라간 게 바로 디자인 자체가 대단히 특이했어요. 이런 지금 말한 알루미늄 바디에다가 위에 진공관을 이렇게 씌우고 저기 진공관이 이렇게 나오게 보이게 하고 이제 그리, 그 위에 이제 그릴을 이렇게 덮은, 덮은 그게 이제 브이 사십까지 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타워형으로 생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분들이 아, 진공관 앰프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소리에 좀 더 가까운 모범이다라고 해서 진공관 앰프로 미국에는 없던 진공관, 미국의 진공관 앰프들한테는 없던 독일식 진공관 앰프 소리를 만들었던 게 그게 구십, 이십, 이천 년대 초반, 이천 년대 하여튼 이후에 생긴 일이고, 그러면서 진공관 앰프에 대한 연구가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됐어요. 본인들 사운드의 모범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고, 그러고 나서 그 진공관 앰프를 제작하면서 생긴 노하우와 어떤 본인들의 그 목표로 하는 사운드가 최종적으로 다시 solid 앰프로 넘어옵니다. 그게 high voltage 앰프, HV 시리즈의 시작이었어요. 그러니까 진공관 앰프라는 건, 진공관 앰프에서 이제 본인들이 느꼈던 이상적인 앰프는 하이 로딩을 걸어서 전원부에서 대용량 전원과 고압을 걸어서 진공관 소자랑 진공관 소자의 어떤 장점처럼 그렇게 걸었더니 이 신호가 리니어하게 나오더라 이거죠. 특정 시그널이 들어오면 그거에 반응하는 게 아주 흔들림 없이 반듯하게 나오더라 이거죠. 그래서 그걸 그대로 solid 앰프에 적용시킨 게 HV 라인업이 된 겁니다. 어, 그 과정에서 그 진공관 앰프의 어떤 장점들을 다 따왔어요. 그게 사실 에이치브이가 밑에 R이나 E와 다른 사운드적으로도 달라요, 사실은. 그리고 그 격을 좀 다르게 한 부분이 그 등급 차이를 플래그십과 좀 이렇게 계급을 나눈 이유가 그런 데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진공관 앰프의 그런 고압 특성으로, 고압으로 약 일반 한 저 앰프들이 팔십 볼트 걸린다면은 삼사백 볼트가 걸리는 그런 고압으로 만들어내는 방금 말씀드린 리니어한 그런 재생과 그 다음에 다이나믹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 마이크로 다이나믹, 음이 약음과 강음의 차이가 정확하게 나타난다는 거죠. 음원 속에 있는 과장되거나 왜소하지 않는 정확한 dynamics, 그리고 노이즈 레벨을 굉장히 낮추는 이런 장점, 그런 것들이 이제 HV 라인업에 대거 투입이 됐습니다. 엠피 삼천백 그 HV, 참고로 삼천하고 삼천백의 차이는 지난 시간에 피 삼천백 말씀드리면서 알려드렸죠. 그 소위 디씨 커플링 회로를 적용하면서 capacitor를 없애면서 삼천에서 삼천백으로 그렇게 서-, 저기가 바뀌었어요. 사실상 굉장히 큰 변화죠. 여하튼 그런 게 삼천백 시리즈의 공통점인데, 지금 수입은 안 되지만 삼천백 시리즈에는 여기 플레이어 외에 이제 transport도 있고 피디티 삼천백 에이치브이인가? 그 다음에 에스디브이 삼천백 HV, 저 HV 같은 그런 여러 다른 좀, 좀 장르가 다른 플레이어와 그 다음에 뭐 스트리머, 저 DAC 이런 것들이 따로 독립이 되어 있습니다. 여하튼 여기는 엠피 삼천백 에이치브이는 그 음악 재생기기, 음악 재생센터예요. 그러니까 뮤직 플레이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이걸 잘 모르는데 의외로 기본적으로 roon ready 인증과 우리가 아는 모든 음원 서비스, 타이달, 코브즈 이런 음원 서비스를 다 제공하고, 그 다음에 디스크 플레이가 된단 말이에요. 여기 제로, 이 zero sway 센서, 이거 특히 감압식으로 동작한다 그랬죠. 에스에이씨디가 플레이 됩니다. 어, 에스에이씨디는 이 로고를 넣으려면 이제 소니랑 뭐 그런 또 저작권 이런 게 있어가지고 어떤 회사들 보면 SACD 표시가 안 된 그런 플레이어들이 있는데 일단 T 플러스 A는 그렇게 제작이 돼 있고요. 하여튼 에스에이씨디까지 플레이어가, 플레이가 되는 디스크 플레이와 블루투스, 또 뭐 기타 모든 유에스비, 여기 앞에 유에스비도 꽂을 수 있어요. 여하튼 유에스비 A, B가 다 지원이 되는, 뒤쪽은 유에스비 입력을 받을 수 있는, 디지털 입력을 받을 수 있는 유에스비 B 입력이 있고요. 그러니까 인터페이스가 대단히 풍부하죠. 일단 저 제품의 플레이 등급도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다 망라된 뮤직 플레이어예요. 어, 이 제품의 사실 핵, 사실상 핵심은 아까 공통적으로 말씀드린 그 HV 라인업의 그런 공통점들은 일단 설명을 드렸고요. 뭐 섀시가 어떻고 밸런, 풀 밸런스가 어떻고 듀얼 모노 구성인 거는 동일하고, 좌우 power supply가 A, 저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서로 양쪽에 따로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렸고요. 이 제품 핵심은, 디지털 기기 핵심은 그 기본적으로 자사에서 제작한 피씨엠과 디에스디 이 두 가지를 프로세싱하는 뛰어난 그 프로세싱, 그 그리고 로직, 그 다음에 master clock, 이 디지털을 재생하는 그 모든 부문들을 본인들이 설계했다는 데 있습니다. 참고로 그 피씨엠 쪽을 보면 이 버브라운 칩을 quadruple로 네 개를 써요.
이게 막대하게 투입이 됐죠. 그래서 삼십이 비트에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까지 processing을 하고, 디에스디는 어, 디오피를 얹, 디오피에 얹어서 이렇게 하면은 일이팔까지 재생이 되는데 사실은 native로 오일이까지 재생이 돼요. 돼요. 그게 윈도우 텐 환경을 갖춰주면 이 기본적으로 디에스디 오일이까지 native 재생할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프로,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다는 게 사실은 이 제품의 핵심이에요. 근데 보세요. 이 master clock을 본인이 제 만들어내서 생성을 해서 그거를 음원 신호가 그거를 어, master clock하고 일치하지 않으면 어, 뭔가 좀 이게 불일치하거나 신호가 불량하면 되돌려 보내는 피엘엘 회로를 탑재하고 있어요. 이 얘기 어디서 좀 T Plus A 제품 많이 보신 분들은 어디서 많이 들은 얘기 같은데 사실은 그게 뭐냐면 그 디에이 이백 시리즈 아시죠? 그 원래는 저 헤드폰 앰프 에이치에이 이백에서 내려온 그 디에이씨 이백 그 제품의 회로를 그렇게 만들어서, 그러니까 저 에이치에이 이백도 마찬가지고요. 그게 여기서 그, 그렇게 해서 화제가 됐던, 그래서 또 절정 인기를 누렸던 제품들인데 그게 사실은 엠피 삼천백 에이치브이에서 이렇게 내려온 얘기들입니다. master clock 생성, 그 다음에 quadruple DAC, 그 다음에 디에스디 오일이까지 재생하는 뛰어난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그게 뭐 씨디든 그 다음에 스트리밍이든 뭐 굉장히 그 HV 라인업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디지털도 그 등까지 끌어올릴 수 있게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뭐 입력은, 입력 인터페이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유에스비 입력이 거기까지 재생을 할 수 있는 지금 말한 그 최고 등급 그렇게 입력, 입력이 되어 있고, 뭐 그리고 뭐 유에스비 외에 뭐, 뭐 당연하지만 에이에스이비, 그다음에 저 광 입력이 두 개, 그다음에 비엔씨 입력도 두 개씩이나 있어요. 좀 뭐 굉장히 입력 소스도 여유 있게 되어 있고요. 앞쪽에 말씀드렸던 유에스비 A도 어, 디스크 저 메모리 스틱으로 파일을 재생할 수도 있는 그런 기기입니다. 자, 소리가 어떤지 어, 오늘은 특별히 그 스트리밍으로 두 곡을 듣고 그 다음에 씨디를 꼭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ACD도 한 곡을 같이 들어봤, 들어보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No more champagne, and the fireworks are through. Here we are, me and you, feeling lost and feeling blue. It's the end of the party, and the morning seems so grey, so unlike yesterday. Now's the time for us to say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May we all have a vision now and then of a world where every neighbor is a friend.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May we all have our homes, our will to try. If we don't, we might as well lay down and die. You and I.
네, 뭐 이, 저기 디스크가 들어가면 이제 이게 select 역할을 해서 트랙 역할을 하고 리모컨으로 다 작동이 되지만 이쪽이 소스 쪽이고요. 이런 것들을 뭐 제가 아는 가장 명쾌하게 그리고 독일식으로, 독일식이란 말에 그냥 가장 그 코어가 되는 좁은 의미의 이제 독일식이라 그러면 어딘가에 만듦새 빈틈이 없는 듯한, 그게 좀 냉혈한 같다, 같다고 해도 제품적으로 그렇게까지 이렇게 단차가 있다거나 높이가 이렇게 딱, 딱 떨어지게 맞아야 되는, 차이가 있다면 차이가 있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골고루 위하고 아래가 차이가 똑같은 비율로 내려가게 하는, 그 다음에 이 모서리 같은 것도 아주 그 깎은 그 각이 정교하게, 이런 것들, 그리고 마감도 아노다이징 마감 이런 것들도 그렇고, 그런 것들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정확하다는 거죠. 그 정확함 자체가 소리를 기계식으로 들리게 하거나 뭔가 좀 인간적이지 못하게 들릴 것 같다는 생각을 얼핏 연상할 수 있는데, 정확한 거는, 음악에서의 정확한 건 사실은 음원에 있는 소리가 슬프면 슬프게도 들려주게 하고, 부드러우면 부드럽게, 강하면 강하게, 거칠면 거치게, 이게 정확하게 구분이 돼서 나타나는 게 그게 정확한 거죠. 엠피, 엠피 삼천백이 그렇습니다. 이 제품을 따로 떼어놓고 들어보지 못했으면 아마 그런 것들을 그냥 전체 HV 라인업, 파워앰프와 프리, 프리앰프가 섞여 있는 채로 못 느껴봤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삼천백의 특성을 좀 살펴볼 만한 그런 곡을 좀 유심히 이렇게 귀를 기울이고 들을 만한 곡들을, 살펴볼 만한 곡들을 좀 들어봤는데, 일단 그 림스키 코르사코프의 셰라자데 같은 곡, 굉장히 약음으로 시작하죠. 현악기. 이게 사실은 개인적으로 마젤이 연주하는 그, 그 마젤이 지휘한, 뉴욕 필하모니 지휘한 버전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왜 그러냐면 마젤이 바이올린 직접 연주해요. 이 마젤이 지휘자 이전에 원래 바이올린 주자였잖아요.
그게 사실은 셰라자드 같은 바이올린으로 시작하는 곡에서 굉장히 장점을 많이 발휘하는데, 전체적인 퍼포먼스는 역시 본고장인 발레리 게르기예프, 그래서 키로프 오케스트라를 지휘한 이 버전이 상당히 전체적인 완성도는 높습니다. 그래서 이 곡을 들어보면 그 칼렌다 공주의 얘기죠. 쭉 이렇게 흐르는 이 현악기가 유려하게 흐르는 부분을 자세히 들어보면 뒤에 하프가 싹 나올 때 마치 안개처럼 살짝 피어오르는, 그 다음에 뒤쪽에 어딘가 저음이 쓱 흐르는 장면들, 그리고 바이올린 자체도 앞에 대단히 그 소위 마치 새 봄에 이렇게 난 잎새 같은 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풋풋함이라는 거 있잖아요. 녹음을 그렇게 했겠죠. 그런 게 대단히 생동감 있게 막 진한 콘트라스트와 막 어떤 다이나믹이 나오는 부분은 없지만 아주 세부 묘사를 이렇게 하면서 다이나믹을 강조하는 그런 음악이 아니라 그냥 굉장히 투명하고 풋풋한 느낌. 그래서 마치 그 저희 하이엔드를 처음 제가 들었을 때 느꼈던 그런 찰랑거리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아마 녹음해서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셰라자드 같은 곡이 쫙 앞부분에 아직 어떤 관악기나 이런 것들이 크게 개입하지 않고 몇 개의 현악기만 가지고 흘러주는 느낌이 그런 부분들을 얼마나 잘 살리는지가 이 플레이어의 성능에서 나오고 있다는 걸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새해가 밝았으니까 뭐 그래서 듣는 곡이기도 하지만 아바의 Happy New Year가 이 사실은 사실상 본인들이 기획을 하고 한 마지막 앨범인데, 뭐 뒤에 Visitor가 있긴 했습니다만 이게 사실은 Super Trooper가 사실상 그 가장 절정에 했던 마지막 앨범이죠. 이 앨범의 녹음이 그로부터 지금 약 사십 년이 저희 사십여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어 그러고 보니까 T 플러스 A가 생겼을 무렵에 만든 앨범이네요. 그 앨범이 얼마나 녹음을 잘했는지, 아바 이 비에른 울바우 같은 이 overdubbing의 귀재가 녹음한 거긴 하지만 여전히 듣기 좋은, 그리고 그 음악의 품질이 어느 정도 어떻게 들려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이번 기회에 아주 잘 들어본 것 같아요. 그 아네사 팔스콕, 이게 스웨덴 발음이라 이름이라 좀 그런데 보통 아네사 팔콕이라고, 팔콕이라고 부르는 그 금발, 이분 목소리가 지금도 굉장히 청아하죠. 이런 음악, 이런 곡을 재생하기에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 곡을 강하게도 뭐 이렇게 아주 쫙쫙 뻗치게도 들리는 시스템들이 있는가 하면 청순하게 들리는 게 바로 엠피 삼천백 에이치브이의 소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Happy New Year 하면서 빵 터지는 이런 다이나믹, 이 곡을 어, 정말 감동스럽게 오랜만에 들은 것 같아요. 아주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씨디로 들어본 투티, 투티 테스트, 이제 제일 저희가 테스트용으로 많이 듣는 흔한 음반이긴 하지만 SACD로 투티에서 브루크너 교향곡 구 번 이 악장, 이 스케르초 같은 걸 들어보면 잘 터지죠. 아주 호쾌하게 잘 터지고 그런 dynamics가 막 아주 그 막 이렇게 막 사람을 쥐고 흔들 정도의 그런 아주 뭔가 좀 에너제틱하게 흐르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제 T 플러스 A의 HV 라인업을 종종 얘기하지만 굉장히 순도가 높게 하면서도 다이나믹, 이 녹음의 다이나믹은 원래 이만큼이야 라는 걸 딱 보여주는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제가 주목하게 되는 거는 이 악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 처음에는 그 관악기로 시작해서 현악기 피치카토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과라광꽝 이 타악기와 이제 금관악기가 쫙 뻗쳐오는 이 크레센도로 쭉 그 음, 음이 저 점점 커지기도 하지만 악기 수가 점점 늘어나는 장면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입체적으로 앞에 스피커 뒤쪽으로 쫙 펼쳐지는 이 장면에 사실은 지금 에미넌스로 시청을 했는데 윌슨 베넷이 에미넌스를 막 이렇게 저 isobaric 있는 열 개 유닛을 막 쥐고 흔드는 이런 스타일은 T 플러스가 아니지만 그게 그런 스피, 그런 파워 앰프, 그런 앰프 시스템에서 못 들리는, 들리지 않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이 staging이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더 뛰어난 건 이 감촉과 아주 그 풋풋한 여전히 그런 악기들 소리, 이렇게 실제 소리에 가깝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뒤로 스피커가 사라지는 그런 느낌, 이런 거는 T 플러스 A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 플러스 A 삼, HV 라인업, 최상위 라인업, 왜 진공관을 응용해서 다시 solid를 만들었을까? 그 다음에 HV 라인업이 추구하는 소리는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플레이어를 마지막인 그 엠피 삼천백 에이치브이로 최종 확인을 하면서 어, 모처럼 아마 앞으로도 그 흔한 기, 흔치 않은 기회일 텐데 이 수많은 저희가 다뤄야 될 기기 속에서 그렇게 자주 봤던 T 플러스 A의 HV 라인업의 소리를 파워, pre, 그 다음에 플레이어 이렇게 구분해서 한 번씩 들어봤습니다. 아주 저는 굉장히 좋았던 기회였고 이 제품을 새로 발견하는 기회였던 것 같은데, 만약에 T 플러스 A HV 라인업 중에 하나를 따로 쓰고 싶다, 난 쓰고 있는 다른 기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럼 저는 이 기기를 무조건 추천하고 싶습니다. 단독으로 쓰기에 이만한 HV 라인업 중에 거의 완벽하죠. 파워 앰프는 뭐 또 pre랑 또 짝을 지어야 되고 pre는 또 파워랑 연관이 돼야 되고 하지만 플레이어야말로 단독으로 쓰기에 디스크 플레이어 되고 SACD까지 재생이 되고 그 다음에 스트리밍 기능이 막대한, 막강한 이런 단독 플레이어로서의 가치가 대단히 높은 것 같습니다. 이 제품 한번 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